저희 남편은 지역에서 나름 유명한 초밥집을 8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 초밥집이 다양하죠. 10,000원 미만도 있고 20만 원이 넘는 것도 있고. 저희 남편은 나름 중간쯤 되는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소위 남들이 말하는 미들급입니다. 점심은 대략 3만 원 후반이고 저녁은 7만 원, 9만 원 이렇게 두 코스를 합니다. 네, 물론 저렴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가 입맛이 싼 편이라 남편 가게에 가서 먹으면 동네 초밥하고 재료가 다르다는 건 모양으로만 알겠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가봐야 새우초밥만 먹는 사람이라. 무튼 이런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재작년에 남편 가게에서 저희 둘째 돌잔치를 했었습니다. 돌잔치라고 해봐야 시부모님, 친정 부모님과 양가 형제 내외들, 그리고 애들까지 불러서 16명 정도의 소규모 잔치였습니다. 거기에 일요일은 정규 휴무라 남편 가게 직원분들도 두 분이 나와서 도와주셨고 같이 식사하고 남편이 수고비를 따로 챙겨주었습니다. 그날 음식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항상 초밥만 해주더니 그날은 고기 위주로 코스를 잘 짰고 익힌 생선 요리도 있었기에 다들 만족해 하셨습니다. 남편도 기분이 좋았는지 그날 음식에 정성을 많이 쏟아줘서 사진도 많이 찍었는데 그날 메뉴 중 두 가지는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행사를 잘 하고 SNS에 사진을 올렸더니 축하한다, 이쁘다, 맛있었겠다 하는 칭찬들이 많았고 몇몇 친구들은 가족 모임 때 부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남편에게 물어봤었어요. 누가 부탁을 하는데 어떠냐고. 그랬더니 남편이 거절하더군요. 휴무일에 일하는 게 쉽지 않고 비전문 분야를 코스까지 만들어서 돈을 받을 순 없다면서요. 그래서 지인들과 친구들의 부탁은 좋게 거절했습니다. 저희 둘째 돌잔치 전에는 친구들을 데려다가 초밥도 같이 먹고 했었는데 그 뒤론 친구들도 부르지 않고 있어요. 괜히 일이 생길까 봐요. 혹시 오해가 생길까봐 적자면 친구들이 와서 7만원짜리 주문하면 남편이 5만원짜리 주류 한 병을 서비스로 줬었고 초밥도 9만원짜리보다 5배 정도 추가로 더 주곤 했습니다. 무튼 이런 상황에서 베프가 작년 초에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의 돌이 이번 달 21일입니다. 그날 다른 곳에 돌잔치를 잡았는데 다 취소당하고 저희 둘째 돌잔치가 생각난 건지 저한테 연락을 해왔더라고요. 본인이 얼마나 간절히 기다렸던 아이인지 알고 있지 않냐 하며 밑밥을 깔길래 기분이 싸했는데 역시 남편 가게에서 돌잔치를 할 수 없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원래 21일인데 주말인 17일에 하면 니네 식당 쉬는 날이니 다른 손님 눈치 안 봐도 되지 않냐. 니네 둘째 때 했던 음식 해줄 수 있냐? 금액은 인당 15만 원으로 해주면 된다. 20명이니 300만 원 내겠다. 하며 요즘 다들 힘든데 이거 하면 매출에 도움이 되지 않냐 하는 겁니다. 약간 막무가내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당연히 안 된다고 했어요. 요즘 남편네 가게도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많이 줄어서 직원도 2명 줄이고 런치도 가격을 내렸습니다. 배달 도시락도 만들어서 팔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문제가 생긴다면 더 큰일이니 딱 잘라 거절했던 거였습니다. 그랬더니 제발 부탁 좀 해달라며 계속 말하는데 이 말 저 말 다 해봤지만 통하지 않아 결국 남편 핑계만 대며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연락이 오더니 하루 조용하길래 포기했나 보다 하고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그 다음날 오후 브레이크 타임 때 남편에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친구 관리 좀 잘 하라면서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가게 전화로 전화와서 예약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제 친구인 걸 알고 그날은 휴무고 5인 이상은 받지 않는다고 좋게 거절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럼 식당만이라도 좀 빌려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기네가 음식은 알아서 준비할 테니 가게를 3시간만 대여해달라고. 그래서 남편이 그건 안 된다. 혹시나 벌금이 나올 수도 있고 저희 주방을 비전문가들에게 맡길 순 없다고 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벌금이 나오면 자기네가 내겠다고 절대 SNS 같은 데 사진 안 올릴 테니 부탁 좀 하자고 그랬다네요. 그래서 죄송하다, 안 된다 하며 단호하게 거절하고 끊었다는데 그 말을 듣는데 남편에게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미안하다 사과하고 친구에게 톡을 했어요. 너 우리 남편한테 전화했냐고요. 그랬더니 응, 거기서 안 할 거니 신경 쓰지 마 하고 톡을 보내는 겁니다. 순간 빡쳐서 너 너무 무례한 거 아니냐. 내가 안 된다고 했으면 거기서 끝내야지 왜 남의 남편한테까지 연락해서 무례하게 구냐 하고 버럭했습니다. 제 말에 너도 애 키우면서 내 마음을 왜 몰라주냐며 되려 따지더니 뜬금없이 대단한 성인군자 났다 하며 비꼬우고 안 하면 되지 않냐 하더군요. 그렇게 톡의 대화는 끝이 났습니다. 저도 그 길로 저희 첫째 돌잔치 때 20만원 받았던 게 생각이 나 페이로 20만원 쏴주고 돌잔치 축하한다 하고 보낸 후 연락을 안 한 지 이틀째입니다.
원래는 거의 매일같이 연락을 했던 친구거든요. 연락을 하지 않았던 이틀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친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장사도 안 되는데 무리한 부탁을 하다니 본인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것 말곤 답이 없더라고요. 그 친구를 이제는 떠나보내야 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인연을 이어나가기엔 본인밖에 모르는 무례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버렸으니까요. 그런데 혹시라도 제가 잘못한 게 있나 해서 글을 올려봅니다. 혹여라도 제가 너무 매정했던 걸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쓰니 친구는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라고 말하지만 반대로 지금 코로나로 식당도 5인 이상 받지 않는 상황에서 쓰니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무리한 요구를 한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식당 주방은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본인들이 알아서 할 테니 빌려달라고 하는 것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어쨌든 가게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식당을 빌려준다면 다음날 너무 힘들어질 게 뻔하죠. 아무리 정리정돈을 잘한다 해도 있어야 할 자리에 다른 게 있다면 결국 평소보다 더 일찍 나와서 준비해야 하고 불필요하고 번거로운 일이 발생되어 피해 입는 건 결국 쓰니 남편이겠죠. 쓰니가 미안한 마음 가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댓글. 5인 이상 집합금지 17일까지니까 17일날 어디서 돌잔치 하거들랑 신고하세요. 세 번째 댓글. 내 가게에서 내 새끼 생일잔치 한 거랑 남의 가게에서 내 새끼 생일잔치 하는 거랑 어떻게 같이 얘기하나요? 명색이 아빠가 일식 요리사인데 내 자식한테 그 정도도 못하나요? 그런데 그걸 해달라고 말하는 미친 인간들은 내가 연두부인가? 어떻게 지 새끼 내 새끼 구분을 못하지? 그리고 이 시국에 남의 영업장에 전화해서 뭔 진상짓인지. 그럼 지네 집에서 배달음식 시켜놓고 하던가 거 매년 오는 생일 뭐 그리 중요하다고. 애들이 뻑하면 죽어나가던 때도 아니고 간단하게 돌잡이나 하면 될 것을 뭐 그리 대단한 일이라고 나라 법까지 어겨가며 하려고 하는지. 역병이 창궐할 때는 모든 제사와 잔치를 삼가하는 게 유리거늘. 지새끼 첫 생일 선물로 코로나 걸려봐야 정신을 차릴 여편네네요. 네 번째 댓글. 맨 마지막 글 매정한가요? 이 시국에 일반 식당에서 돌잔치? 개념 없는 행동이고 부탁입니다. 매정하나요? 하고 물어볼 가치조차 없다는 거죠. 다섯 번째 댓글. 친구가 도를 넘었네요. 아무리 그래도 친구가 안 된다고 한 상황에서 친구 남편 매장에 전화까지 하다니. 매정한 게 아니고 잘 대처하셨어요. 친구가 무례한 게 맞고요. 이참에 그냥 마음 먹은 대로 손절하세요.
여섯 번째 댓글. 5인 이상 집합 금지인데 제정신인가요? 업소는 300만원 벌금에 영업정지, 거기다가 주변 소문나면 건물주가 나가라고 할 텐데 지가 재벌이에요. 20명 300만원에 벌금 300, 영업정지되면 몇 달치 관리비에 임대비, 직원들 직장 잃어서 노동청 신고하면 한 명당 세 달치 월급 줘야 하는데 지애 돌잔치에 친구 집안 말아먹을 년이네요. 일곱 번째 댓글. 지네 자택에서 하면 되는데 찜찜하니 딴 곳에서 하는 것 같네요. 지랄도 풍년입니다. 단톡방 없어요. 있으면 이글 링크하고 쌍욕해요. 어쩜 그리도 이기적이고 배려 없고 민폐 갑이냐고. 벌금이며 다 내고 대여할 돈까지 있으면 니네 자택이든 시가든 출장 뷔페 가서 하면 되는 걸 거절했는데 왜 이리 미저리같이 지랄 염병이냐고요. 그리고 무슨 이 시국에 돌잔치를 한다고 염병이냐. 어렵게 가진 만큼 깊게 생각하고 현명할 줄 좀 알아라. 하고 보내세요. 그런데 평소에 얼마나 만만하고 호구처럼 굴었으면 친구 남편한테 저리 무례한 짓까지 할까요? 님도 한심합니다. 내가 거절했는데 따로 연락을 하다니, 그것도 일하는 곳에 전화했는데 겨우 저 따위로 말하다니. 저 같으면 머리털을 뽑아놨을 겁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